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천십팔 년 등록한 기아 봉고쓰리 파워 리프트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차량 보여드리면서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나온 차량이고요. 지금 십팔 년 등록을 했고 삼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오토 차량이고요. 장거리 위주로 이 차량을 쓰셨고, 안에는 이제 리무진 시트 설치해 두셨고, 위에도 이제 방, 이제 이거 엠보싱 작업도 해 두셨고, 차량은 전체적으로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고, 안에도 굉장히 실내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시면서 썼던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오토바이도 상하차가 가능한 이 단 접이식 파워 리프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뒤 타이어 모두 다 교체해 두었고, 알루미늄 단조휠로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어, 창업 비용이 별로 안 들고 이 차량으로 일하셨다가 나중에 어, 차량을 되팔아도 수출가가 잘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량 이제 합리적인 금액에 돈이 없으시다면 예, 좀 저렴하고 상태 좋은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한번 권해드리고요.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저희가 차량을 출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 말고도 연식이 아예 좋은 일 점 이 톤 엘피지 오토 이 단 접이식 호루가 설치되어 있는 차량도 입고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윙바디 차량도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또 특장 작업이 된 이 단 접이식 이제 신형 엘피지 오토 차량을 찾으셔도 이 차량도 권해드리고요. 어, 이 차량도 두 차량 좀 들어온 지 한 달이 조금 넘어서 저희가 최대한 더 합리적인 금액에 출고까지 도와드리고 있고, 최대한 저렴하게 맞춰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특장 작업된 차량이라서 신, 이제 일반 신차보다는 조금 더 비싼 거는 감안해 주셔야 되지만, 그래도 이 옵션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돈 들이지 않고서 어, 준신차급 차량으로 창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어, 운송업은 내가 많은 돈 써서 비싼 차 사, 사고 큰 차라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구조가 아니에요. 어떤 일을 어떻게 일을 잘 잡아서 하냐에 따라서 돈벌이가 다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어, 이렇게 좀 키로수 좀 있더라도 관리 잘 하면서 사용했던 차량으로 창업해 보셨다가 운송업이 나랑 맞다 싶으면 뭐 신차급 디젤 차량으로 가셔도 되고, 어, 디젤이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나왔으니까 그 차량으로 또 창업하셔도 괜찮고, 뭐 일 점 이 톤으로 창업하셔도 되, 좋으십니다. 저희들은 이제 엘피지 차량은 장단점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이렇게 디젤 차량으로 먼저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엘피지 또는 이제 중고차 디젤로 해서 창업하시는 걸 또 권해드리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진짜 일을 해보셔야만 알기 때문에 제가 합리적인 금액에 중고 화물차로 창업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어, 굉장히 종류별로 차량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일 점 일 톤의 파워게이트가 달린 차량도 있고, 네, 특장 한국 쓰리축 작, 이제 제작된 냉동 탑차도 들어와 있고, 이렇게 일반 wing body 차량으로도 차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떤 차량으로 일해야 되실지 모르신다면, 아니면 일이 없다면 일단 이렇게 파워게이트, 파워리프트 차량으로 창업을 해보셨다가 나중에 이제 나한테 맞는 차량들로 맞춰서 차량을 변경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 차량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 차량 한번 구입을 해보셨다가 조금씩 차량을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게 앞에 보시면 냉동 탑차 wing body 차량들도 있어요. 어, 삼 점 오 톤 wing body들은 대부분 이제 광폭 wing body 적재길에 사천팔백이 나오는 차량으로 해서, 어, 많이 출고가 되고 있고, 보통은 요즘에는 이제 또 오 미터 십이 나오는 윙으로도 좀 많이 찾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 미터 십 나오는 제원이 나오는 차량들도 다수 들어와 있고, 이 차량은 또 이 점 오 톤 앞에 보시는 이 점 오 톤 냉동 탑차들도 이제 보통 편의점 납품하실 때 쓰시기 위해서 차량을 구입하시고 있고, 저희들은 지금 다수 가장 많이 찾는 차량들 위주로만 매입을 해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부분 이제 종류별로 소형 차량들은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종류별로 사실 수 있는 차량들을 다수, 어, 준비를 해두었고, 이제 고객분들도 대부분 위탁으로 차량 빨리 판매해 달라고 해서 이렇게 또 한 곳에 모아두고 골라서 사실 수 있게끔, 어, 좀 준비를 해두었고요. 지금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보통 이천구백에서 삼천 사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화물은 이천육백에서 팔백 사이 거래가 되고 있고, 지입 번호판은 웬만하면 추천 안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보통 한 일, 이 년 정도 쓰시다가, 어, 자본금 모아서 꼭 남바 사는 걸 권해드리고 있고, 어, 지입 번호판은 사백오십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보통 이십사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영업용 화물차 아마 창업하실 때 굉장히 고민도 많이 되시고 어떻게 창업해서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도 궁금하신 거 많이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런 부분들 전화 주시면 상세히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니까요. 아, 지금은 보통 가장 대세는 삼 점 오 톤 윙으로 해서 많이들 차량을 출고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오 톤 wing body 차량으로도 좀 차, 출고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일 톤 차들, 일 점 이 톤이나 일 톤 차들은 한 세 대 나간다고 하면은, 어, 세 대 나가고, 보통 삼 점 오 톤급들이 한두 대 나가고, 이제 오 톤급들은 그거보다 개수는 적지만 찾는 분들은 확실히 수요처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느 정도 고정 거래처들이 있는 분들이 이제 오 톤 이상급으로, 이상으로 창업을 하시는 것 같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소형차로 해서 창업을 하셨다가 한 단계씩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일 점 이 톤 용달로 일을 하다가 내가 삼 점 오 톤으로 올라가고 싶다 하시면 이제 남바하고 차하고 다 처분하시고 이제 오 톤으로 이제 변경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수지 타산 계산했을 땐 일 점 이 톤이 가장 많이 남는다고 했고, 그다음에 일 톤은 아무래도 짐 적재함 길이가 좀 짧기 때문에 일하실 때 좀 어, 제약이 좀 많다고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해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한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 개인 용달 차량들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